이한주 민주연구원장 얘기도 해보죠. 이재명 정부의 초대 국정기획위원장이었죠. 또 앞서 경기연구원장을 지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의 40년지기 멘토라고 하죠. 대표적인 경기도 인사인데 이달 말 원장직에서 물러날 뜻을 밝혔습니다. 아직 임기가 조금 더 남아있는데 본인은 할 일을 다 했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만 국정기획위원장 할 때도 제기됐던 문제죠. 부동산 문제, 이것 때문에 최근에 일거진 부동산 논란과 관련해서 부담을 느낀 게 아니냐 이런 관측이 있어요. 어떻게 보십니까?
일단 이한주 그 민주연구원장 같은 경우는 자타공인 이재명 그 대통령의 멘토로 알려졌습니다. 그래서 이재명 정부 초기에도 국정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사실상 인수위원장의 역할을 했던 그런 분이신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지난 그 국정기획위원장에 임명될 때에도 부동산 논란이 한 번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이 부동산 정책 발표 이후에 다시 한번 회자되는 것이 아니 뭐 적당히 뭐 갭 투자하고 이런 건 몰라도 이분 같은 경우는 가족 부동산 회사까지 설립해서 부동산 투자를 하고 본인의 두 자녀들한테는 어린이날에 각각 상가를 한 채씩 줬어요.
그게 뭐 세금을 좀 줄이기 위해서 회사를 만든 거다 이런 의혹도 있었잖아요.
그렇죠. 그래서 이게 일종의 어떤 그 편법을 이용해서 부동산 자산을 소유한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현재 진행형으로 제기가 되고 있고 실제 이상경 차관 역시 어떻게 보면 그 이재명 대통령의 경제정책 분야 중 하나의 멘토였는데 그 멘토가 지금 어떻게 보면 정책을 만들어 놓고 갑자기 2주 만에 사퇴를 해버렸잖아요. 그리고 그 사퇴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그 비판을 받아들였는데 이상경 차관의 모습에서 저는 이한주 민주연구원장이 본인의 미래를 봤을 수도 있다. <laughs>